농도 변화에 따른 화학평형 이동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크로뮴산 칼륨 수용액 노란색이고요. 다이크로뮴산 칼륨 수용액은 주황색입니다. 먼저 크로뮴산 칼륨 수용액 오 밀리리터를 시험관 A에 넣습니다. 다이크로뮴산 칼륨 오 밀리리터는 시험관 B에 넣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A에다가는 황산을 넣어볼게요. 색이 변화되었죠? 자, 다시 수산화나트륨을 넣어볼게요. 수산화나트륨을 넣자 색이 다시 돌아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험관 B에도 수산화나트륨을 넣어볼게요. 시험관 B에 수산화나트륨을 넣으니까 색이 노란색으로 변화했죠. 자, 그러면 이 색깔 변화한 B에다가 황산을 다시 넣어볼게요. 색이 다시 주황색으로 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험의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크로뮴산 칼륨 수용액은 다음과 같은 평형을 이룹니다. 이때 크로뮴산 이온은 노란색이고요. 다이크로뮴산 이온은 주황색입니다.
이 반응의 평형상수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때 노란색 크로뮴산 칼륨 수용액에 황산 수용액을 넣었어요. 그러면 수소이온의 농도가 증가되죠? 자, 수소이온의 농도가 증가되면 반응지수 Q가 평형상수 K보다 작아집니다. 자, 수소이온의 농도는 K식에서 분모에 있기 때문에 Q가 K보다 작아지게 되죠. 따라서 반응은 이 수소이온의 농도가 감소하는 정반응 쪽으로 진행돼서 새로운 평형에 도달합니다. 그러므로 수용액의 색은 주황색이 됩니다. 자, 이 수용액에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넣으면 수소이온과 수산화나트륨이 중화 반응을 하죠. 자, 그러면 수소이온의 농도가 감소합니다. 자, 그러면 반응 지수 Q는 평형상수 K보다 커지게 되죠. 반응은 수소이온의 농도가 증가하는 방향인 역반응 쪽으로 진행돼서 다시 새로운 평형에 도달합니다. 그럴 때 수용액의 색은 노란색이 되죠. 자, 이처럼 화학 반응이 화학 평형 상태에 있을 때 반응물이나 생성물의 농도를 증가시키면 물질의 농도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반응이 진행되어서 새로운 평형에 도달합니다. 이러한 원리를 르 샤틀리에 법칙이라고 합니다.